사무엘상 이십오 장입니다. 사무엘이 죽으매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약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clears throat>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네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은 용맹한 군사 육백 명가량과 같이 지금 있고 사울왕을 피해서 이렇게 이리저리 도망다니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아주 부한 부자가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양털 깎는다는 말을 듣고 다윗이 소년들을 보낸 것입니다. 근데 이때 다윗이 소년들에게 들려준 그 다윗의 전하는 말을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은혜를 정중하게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내 종들과 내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을. 얼마나 이 부유한 사람 앞에서 다윗이 자기를 낮추고 공손하게 먹을 것을 지금 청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사실은 종들이 말할 때는 당신의 종들과 당신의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이 하더이다 이렇게 전했겠죠.
구 절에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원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아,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완전히 다윗을 깔아뭉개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억지로 주인에게서 떠나는 치-, 그 종의 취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정말 이새의 아들이 누구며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완전하게 다윗을 이렇게 모욕하고 있는 것이죠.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내가 자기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주겠느냐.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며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이제 그 아내는 나발은 어리석고 완고한 하고 행실이 악한 자였지만 그 아내는 용모가 아름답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백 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죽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다윗이 아주 격분한 거죠. 내가 한 놈도 살려두지 않을 것이다. 지금 이 나발에게 속한 모든 남자를 다 이제 죽이려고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이 아비가일은 자기가 실은 음식을 먼저 보냈죠. 그리고 다음에 다윗을 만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일의 순서예요. 먼저 예물을 보내고 그 사람의 마음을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을 만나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일을 이렇게 어, 의논하고 그럴 때 또 먼저 식사를 대접하고 막 그러잖아요. 또 뭐 선물을 주기도 하고. 지금 이 여인은 그, 그 지혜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격분해서 다윗의 일행들이 오고 있는데 음식물이 왔으니까 이게 뭐지 하면서 조금 마음이 그랬겠죠. 그리고 이제 아비가일이, 이 여인이 다윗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clears throat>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비가일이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한 여인이 다윗 앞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막으셨다는 거예요. 친히 보복하는 것을. 그러면서 보십시오. 이십칠 절입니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아비가일은 다윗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운다 이렇게 지금 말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입니다. 완전히 다윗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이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은 보통 여인이 아니에요. 어, 골로새서에서 이 표현이 나오거든요. 저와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습니다. 지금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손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믿음으로 인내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라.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깨어 기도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다. 이 물매도 다윗이 잘 쓰는 무기잖아요. 물맷돌을 해가지고 골리앗을 죽였잖아요. 그렇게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니까 다윗의 마음이 지금 녹아지고 있죠. 그러면서 삼십 절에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을 이 여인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 <clears throat> 그 세우실 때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참 지혜로운 말이죠. 다윗이 여호와께서 그렇게 다윗을 이제 다윗 왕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마음에 걸리는 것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친히 원수를 보복한다는 것은 성경에 원수를 보복하지 말라. 보복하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므로 이 다윗이 만약에 이런 일로 원수를 보복하게 되면 그것이 여호와 앞에서 허물과 죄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뭐 그것을 어떻게 판단할지는 이제 뭐 잘 모르겠지만 어떤 이, 이 여인의 말로 봐서는 원수를 보복하는 거예요. 그건 여호와께 범죄하는 것이죠. 즉 그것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다. 이제 왕으로 등극할 때 말이죠.
그러면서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다윗이. 참, 이 여인도 지혜롭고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이 다윗도 너무나 훌륭한 것이요. 나를 영, 나를 영접하게 하신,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그런 뜻이에요. 또 내 지혜를 칭찬할지며, 다윗의 마음에 쏙 들었어요. 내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다윗의 마음에 쏙 들어버린 거예요. 이런 지혜가 있어야 돼요. 단지 자기의 목숨을 살려달라 이렇게 이 여인은 구한 게 아니에요. 다윗 왕을 위하여 충심으로 구한 것이죠. 다윗 왕이 범죄하는 것을 막은 거예요. 얼마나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지금 자기 집안이 지금 모든 아들들 뭐, 어, 남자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 여인은 그들을 살려달라는 그런 차원의 이 간구를 다윗에게 한 것이 아니라 다윗을 위하여 지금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다든가 친히 복수해서, 어, 보복했다든가 이런 것으로 인해서 여호와께 범죄하지 않게, 예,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비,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이 여인의 지혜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탄복을 한 거예요. 다윗도 지혜로운 어떤 여호와의 영에 가-, 크게 감동을 받은 아주 모든 사울의 신하보다 지혜롭게 행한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혜자는 지혜를 알아본 것이죠. 지혜의 여인을. 그러면서 또 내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구하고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방의 이익을 위하여 구함으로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가일은 용서도 받고 축복도 받고 자기의 남편도 살리고 그 집안 사람들을 다 살려내요. 이게 진정한 지혜인 것이죠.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면 밝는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이 참 아비가일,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었다는 것을 모르고 자기가 왕인 것처럼 잔치를 크게 배설하고 술 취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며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나발이 죽었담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이 여, 다윗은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왜 찬양합니까? 이 모욕을 받은, 어, 이 종을 생각하사 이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했다는 거예요. 원수를 보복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자기가 당한 모욕을 여호와께서 친히 갚으셨다는 거예요. 나발의 죽음으로. 이 주의 다윗 왕이 그런 나발로부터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모욕을 받은 거거든요. 어, 어디 출신도 모르는, 어, 그런 자가 와가지고 떡을 달라 하느냐. 지금 이런 얘기를 하, 들은 거잖아요. 이새의 아들이 누구며 다윗이 누구란 말이냐. <clears throat> 그런 모욕을 주께서 갚아주사 주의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찬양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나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다윗의 이 찬양. 내 원수를 이렇게 주께서 죽이셨구나. 어? 내 모욕을 갚으셨구나. 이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게 하신, 악한 일을 하지, 하, 하지 않게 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찬양은 좀 수준이 다르죠. 원수가 넘어지는 것을 볼 때 막 기뻐하고 그랬으면은 그 마음은 또 여호와께서 기뻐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다윗의 이 찬양은 자기로 하여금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하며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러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여자는 자기를 그런, 아, 자기를 낮춰서 말하고 있죠. 전령들의 발 씻길 여종입니다 하고 이제 따라 나서는 거죠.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윗이 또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그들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니라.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참 이 다윗과 아비가일의 만남. 이 아비가일은 정말 어, 이 세상에서 찾기 힘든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로운 여인이 어떻게 나발과 같은 어리석은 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는지 그건 참 지혜가 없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어떻든 그러나 또 다윗 왕을 만나서 다윗 왕의 아내가 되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진정한 지혜의 여인 같기도 하고요. 어떻든 가정과 집안의 그런 몰살의 위기에서 다윗 왕을 설득해내는 이 아이, 아, 아비가일의 지혜를 지혜, 그 믿음. 오늘날 우리는 이 여인의 믿음과 지혜를 본받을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운 여인의 말을 듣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다윗. 우리는 다윗의 이 신앙과 그 믿음의 찬양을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사랑하는가? 누구를 위하여 사는가? 무엇을 위하여 싸우고 있는가? 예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살고 주의 이름을 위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호흡하고 길을 걷고 숨쉬며 먹고 마시며 행하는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용사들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주의 소유요, 주께서 피값으로 산 이 인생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삶은 주께 주를 믿을 때에 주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영으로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남은 육체의 인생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부활하신 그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죠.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이 남은 육체의 인생은 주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복음을 위하여 살고 주의 이름을 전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이름을 위하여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는 주의 그런 복음을 위하여 사는 성령의 사람들, 주의 그리스도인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